안녕하세요. Car 엠브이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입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단순한 소형 트럭 그 이상으로 현대자동차가 상용차의 개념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포터는 한층 세련된 디자인 언어를 반영했습니다. 전면부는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슬림한 헤드램프가 인상적이며 강인하면서도 도시적인 느낌을 줍니다. 특히 공기역학을 고려한 설계 덕분에 연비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전 모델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진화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십 인치 이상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적용되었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도 완벽히 지원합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가 적으며 다양한 수납 공간과 충전 포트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용성을 중시한 상용차임에도 불구하고 안락한 승용차 수준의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powertrain에 있어서도 이천이십육 포터는 크게 진화했습니다. 디젤, 전기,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라인업이 제공될 예정이며 특히 전기 모델은 일 회 충전 시 약 이백오십 편 삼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도심 내 배송 및 업무용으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기 모델에는 고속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약 삼십 분 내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과 첨단 에너지 관리 기술이 적용되어 에너지 효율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이 상용차에 기본 적용되었다는 점은 큰 변화입니다. 이로 인해 운전자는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차량을 운행할 수 있으며 기업 입장에서도 관리 효율과 사고 위험 감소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적재 공간도 주목할 만합니다. 다양한 휠베이스와 적재함 옵션이 제공되어 화물의 종류나 운송 목적에 따라 맞춤 구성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포터는 냉동 탑차, wing body, 캠핑카 개조 등 다양한 파생 모델로도 출시될 예정으로 상업적 활용도는 물론 레저용으로도 폭넓게 쓰일 수 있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번 이천이십육 포터를 통해 친환경, 안전성, 스마트 기술을 결합한 스마트 유틸리티 트럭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아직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기존 포터 라인업 대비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만큼 탑재된 기술과 가치도 함께 올라간 셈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단순한 화물차의 틀을 넘어 미래형 다목적 모빌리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Car 엠브이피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